예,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아, Marquee Tool에 대해서 공부했는데, Marquee Tool이 도대체 무엇을 하는 것인가 여러분들이 어, 좀 궁금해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어, Marquee Tool을 이제 이렇게 해놓고요. 자, 선택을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이 선택한 것을 어떻게 할 거냐? 선택한 영역을 삭제하거나 또는 선택한 것의 바깥 부분을 없애거나, 아, 이럴 때 우리가 사용하고요. 이렇게 선택한 부분을 현재 여기서 이미지를 다른 곳으로 옮길 수도 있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가 이렇게 선택했는데, 자, 이 부분을 삭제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삭제하기 위해서 여러분 키보드에서 Delete 키를 한번 눌러봅니다. 자, Delete 키를 이렇게 딱 누르면은 삭제가 되는 게 아니고 필이라고 해서 채우기 옵션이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무슨 색을 채울 건가? 자, 여기서 화이트를 한번 해보죠. 그리고 오케이를 하면은 이렇게 하얀색으로 채워져 버려 가지고 어, 우리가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나는 하얀색보다는 투명색, 투명한 게 좋겠다 할 수도 있겠죠. 아, 그것도 뭐 여기서 아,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delete 하고요. 자, 이번에 이제 foreground, background인데, 자, 이것을 지금 현재 선택되어 있는 위치를 다른 데로 한번 옮겨 보도록 하죠. 그러면은 물론 선택 영역만 바꿀 수는 있어요. 이렇게 움직여서 선택 영역만 이렇게 바꾸는데, 영역을 말고 여기에 있는 이미지를 자, 이쪽으로 한번 옮겨 보도록 하겠어요. 이럴 때는 우리가 Move Tool을 선택하면 되죠. 자, Move Tool의 단축키는 우리가 V입니다. 자, V를 누른 다음에 제가 이렇게 드래그 했습니다. 드래그해서 다른 데로 가져갔더니, 자, 드래그한 그 그림이 다른 데로 이동이 됐죠. 그리고 가운데 아래 우리가 지금 영역을 옮긴 부분에 보니까 검정색으로 나타나죠. 이 검정색으로 나타나는 것은 여기에 배경색이 지금 검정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컨트롤 Z를 눌러서 원래대로 하고요. 자, 이번에는 배경색을 흰색으로 한번 바꿔보죠. 흰색으로 바꾼다면 마찬가지로 드래그해서 가니까 마찬가지로 흰색으로 뚫어지죠. 아, 이렇게 이 Move Tool을 가지고 아, 위치를 이동하는 아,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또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또 하나는 새로운 파일을 하나 만들어요. 파일을 만들기 전에 아, 이 전체의 크기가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왜냐하면 너무 작게 하거나 너무 크게 하면 안 맞으니까. 자, 이 전체의 크기에 맞춰서 하기 위해서 자, 이미지 메뉴에서 자, 이미지 사이즈를 한번 보도록 하죠.
자, 그랬더니 현재, 현재 나와 있는 이미지의 사이즈가 일공이사에 육사공 픽셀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일공이사에 육사공이라는 걸 알았으니까 오케이 누르고요. 자, 파일 New를 한 다음에 자, 현재 사백과 사백으로 되어 있죠. 자, 이 부분을 일공이사로 바꾸고요. 그 다음에 그 아래를 육사공이라고 제가 했습니다. 그 일공이사에 육사공이라는 아, 새로운 도화지를 하나 만드는 거예요. 자, 오케이 해서 지금 갖다 놨죠. 자, 이거를 이렇게 띄어서 아, 옆으로 옮기고요. 자, 이번에 여기를 선택, 다시 클릭을 하게 되면은 선택 영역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이걸 잡고 이렇게 드래그해서 지금 현재 원래 있던 그림에서는 떨어져 나왔죠. 그리고 이렇게 이동을 해서 갖다 한번 놔봐요. 자, 딱 갖다 놨더니 오려진 만큼 이미지가 일로 들어왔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원래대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이미지만 가지고도 어, 사용할 수 있는 아, 그런 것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미지가 왔는데, 자, 이것을 우리가 원래대로 복, 복귀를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작업을 하기 위해서 그래요. 자, 이렇게 해서 클리어 히스토리에서 자, 원래대로 만들어 놓고요. 다시 이거를 붙여서 놓고, 자, 이번에는 자, 이 부분을 어, 바깥에를 클릭을 해서 자, 한번 컨트롤 D를 누르면 영역이 해제가 되죠. 자, 컨트롤 D를 해서 영역 해제했고, 자, 우리가 아까 좀 전에 마찬가지로 이렇게 선택을 해서 delete를 눌러 가지고 보니까 아, 이렇게 채우기로 나타나는데, 어, 내가 이것을 투명한 것으로 채우고 싶, 저, 이 부분을 투명하게 만들고 싶다 하는 그런 경우가 있겠죠. 아, 그럴 때는 지금 현재 레이어가 백그라운드 레이어가 이렇게 잠겨져 있기 때문에 아, 그 부분이 되질 않는 겁니다. 자, 그러면 백그라운드 레이어를 일반 레이어를 우리가 바꾸는데, 백그라운드 레이어를 일반 레이어로, 레이어로 바꾸려면은 자, 더블 클릭 해가지고 이렇게 나타나면 오케이를 누르면 되죠. 자, 이렇게 해서 하는 방법이 있고요. 단축키를 이용해서 하는 방법, 제가 지난번에 설명을 드렸는데 여러분들이 혹시 잊어버리셨을 것 같아서 제가 다시 한번 하는데, Alt 키를 누르고 자, 이 부분을 더블 클릭을 합니다. 레이어를. 자, 더블 클릭을 했더니 그냥 바로 일반 레이어로 바뀌었죠. 자, 이렇게 놓고 delete를 눌렀더니 아까와 같이 채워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아, 배경이 없어지고 그 색도 안 채워지고 그냥 투명한 상태로 이렇게 됐습니다. 아, 이것은 무엇을 말하냐면, 아, 우리가 그 이미지를 가지고 액자 형태를 만들 때, 아, 사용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자, 컨트롤 G를 눌러서 다시 원래대로 있고요. 자, 이번에는 액자 형태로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크게 사다리를, 저, 사각을 잡아요. 자, 크게 이렇게 잡아놓고, 자, delete 키를 누르면은 제 가운데가 뻥 뚫어진 거가 되죠. 그러면 이것이 액자 형태가, 아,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컨트롤 Z를 해서 다시 원래대로 했고요. 자, 이번에는 이것을 지금 선택 영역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가운데를 할 게 아니고 이번에는 참 이렇게 하지 말고 원으로 한번 그려보죠. 자, Shift M을 누르면 원 형태로 바뀌죠. 자, 이렇게 해서 원을 적당하게 하나 그렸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가운데가 선택이 됐죠. 가운데가 선택됐는데 바깥쪽으로 내가 선택을 하고 싶다, 이런 경우가 있죠. 그러면 select 해가지고 inverse Shift Control I를 눌러주면 됩니다. 자, inverse라는 걸 딱 클릭하게 되면은 가운데가, 어, 그대로 표시가 돼 있는데 이거는 가운데가 선택이 된 게 아니고 바깥에 있는 부분 외곽에 보면은 점선 형태가 나와 있을 거예요. 이게 외곽 형태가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여기서 다시 delete를 누르면은 가운데만 남고 바깥에 있는 부분이, 어, 사라지게 되죠. 아, 이렇게 우리가 안과 밖을 선택 영역을 만들어서, 어, 편집 작업을 하는데, 어, 여러분들이, 어, 이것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채우기도 하고 또 그 다른 데로 옮겨서도 사용을 하죠. 자, 지금 현재 다시 한번 컨트롤, 컨트롤 Shift I를 눌러서 다시 원래대로 만들어 놓고요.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새로운 페이지를 열어서 이렇게 당긴 다음에, 자, 마우스 커서 갖다 대면 생긴다고 그랬죠. 그리고 자, Move To를 선택해서 이걸 잡고 이렇게 갖다 놓습니다. 가운데가 뻥 뚫어졌네요. 자, 딱 놨더니 가운데는 원래대로 됐죠. 그리고 아, 이렇게 알로 들어옵니다. 그러면 이 이미지를 우리가 활용해서 아, 새로운 아, 작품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선택 영역을 만들어 가지고 그 영역을 다른 데서 활용할 때 아, 사용하는 아, 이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 하는데 다시 이것을 삭제를 해서 자, 레이어를 삭제해서 이제 가운데 나온 그림을 없애도록 하죠. 이걸 이렇게 내려놓고요. 다시 바깥을 클릭해서 선택 영역을 해제했습니다. 자, Shift M을 눌러서 사각형 형태로 한 다음에 지금 보니까 이렇게 잘라진 영역이 이렇게 직, 직각으로 돼가지고 아, 그 외곽이 너무 뚜렷하게 되죠. 그러면 항상 이렇게 뚜렷한 상태로만 우리가 옮겨야 되는가 하는 그런 의문점이 생기는데, 그 외곽 부분을 뚜렷하지 않고 약간 그 부드럽게, 그러니까 있는 부분이 이 경계선 부분이 흐리게 나타나는 거, 페이드 아웃 형태가 되는, 아, 그런 거로 내가 만들고 싶어요. 자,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요. 여기에 지금 페더 값이 있죠. 페더 값을 내가 조금 한번 줘보도록 하죠. 자, 한, 어, 삼십을 주죠. 좀 잘 보이게 삼십이라고 하는 페더 값을 줬어요. 그리고 요렇게 드래그 했습니다. 드래그해서 딱 놓으니까 여기에 모서리 부분이 아까는 각이 졌는데 삼십을 넣-, 넣었더니 여기가 이렇게 부드럽게 바뀌었죠. 곡선 형태로. 자, 이것이 이제 우리가, 아, 지금 페더 값을 준 건데요. 자, 좀 전에 우리가 열었던, 어, 일로 갔다가 한번, 자, 무브 툴을 선택해서 클릭하고 이걸 갖다 옮겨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갖다가 옮겨 놓으니까 경계 부분이 부드럽게 나오죠. 아, 이렇게 부드럽게, 아, 나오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페더 값을 줘야 되는데, 자, 이것을 다시 선택해서 다시 놓고요. 다시 또 내리고. 자, 이번에는 이것을 이렇게 하지 않고, 자, 다시 외곽을 클릭을 해서, 자, 이게 지금 형의 현재 삼십으로 돼 있는데 내가 항상 삼십을 놔야 되는가? 이건 또 그, 저, 여러분들이, 어, 혼동이 되니까 일단 영으로 놓고 하는 방법을 해보죠. 자, 이렇게 사각형을 그렸어요. 사각형을 하나 그렸는데, 어, 다시 하려면 이것을 선택을 취소하고 여기다가 삼십이라는 것을 입력을 하고 다시 그려줘야 되는데, 깜빡 잊어먹고 그렇게 안 했을 때, 그럴 때는 이렇게 드래그해서 놓고요. 자, 어떻게, 어떻게 하면 되냐면, Select 메뉴, 지금 현재는 영이기 때문에 모서리 부분이 각이 져 있죠. 그래서 이걸 옮기게 되면은 딱딱한 형태로 옮겨집니다. 자, 한번 옮겨 보도록 하겠어요.
자, Move Tool을 선택해서 자, 이것을 이렇게 자꾸 갖다 옮겼습니다. 옮겼더니 여기에 딱 각이 져서 나오죠. 아, 이렇게 돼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요 모서리 부분이 부드럽게 되기를 원하니까 자, 이것을 레이어를 삭제를 하고요. 다시 내려놓고 자, 이렇게 지금 현재 페더 값을 영을 놓고 지금 작업을 이렇게 했어요. 했는데 자, 이런 경우가 어떻게 하면 되냐면 Select 메뉴에 가서 Modify 부분에 보면은 이 아래에 페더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 페더를 이렇게 클릭을 해요. 클릭을 해서 보면은 지금 현재 이십으로 되어 있는데, 어, 이거는 무조건 이십이 되는 게 아니고, 어, 여러분 컴퓨터마다 다 다릅니다. 그러니까 내가 페더 값을 여기다가 삼십이라고 입력하고 그 다음에 오케이를 합니다. 그러면은 여기 마찬가지로 바뀌죠. 그러니까 처음에 선택을 했을 때 영이라고 줬는데 나중에 이 부분이 아, 바뀌는 아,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우리가 Select 메뉴에서 Modify를 보고 그 다음에 페더를 눌러서 아, 여기서 그 선택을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놨는데 지금 현재 이것이 부드럽기가 어떻게 돼 있는지 잘 보일 수, 볼 수가 없어요. 우리가 아, 이런 경우에 이제 우리가 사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아, 그 사용하는 방법을 어, 다음 시간에 아, 이것이 지금 현재 부드러운 곡선 형태로 됐는데 왜 어, 이것을 어떻게 우리가 알 수가 있는가? 자, 이것을 이렇게 움직이면은 형, 안 되고 또 이걸 가지고 움직여서 무브 툴을 선택해서 움직여 가지고 이렇게 보면은 대략적으로 나옵니다. 그런데 또 갖다 놓으면 컨트롤 J를 눌러서 원래대로 해야 되고 아, 이런 경우가 나와요. 그래서 이것을 아, 우리가 보는 방법이 있는데 아, 이 보는 방법을 다음 시간에 아, 여러분들하고 같이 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좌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